이제 79스테이지인데 80스테이지에 도달하면은 다이아몬드 장화 트로피 받거든요. 79스테이지 공략하면은 받을 수 있어요. 79스테이지 맵은 넓은 맵이네요. <laughs> 하필이면 제일 싫어하는 넓은 형태의 맵이 나왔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laughs> 보호막 생성기 6개 있는 이 맵이 나왔어요. 하필이면 이 맵이 나오냐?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진짜. <laughs> 자, 이번에도 택매가 낫겠죠? 근데 대포랑 둠캐논이 너무 많은데? 와. 런처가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레이저들이 좀 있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야, 이건 너무 큰 시련이다 진짜. <laughs> 다이아몬드 트로피 받기 되게 힘드네 진짜. 와, 요거는 어떻게 가는 게 좋으려나 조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이 맵에 탱크 메딕이 가는 건 거의 자살행위 같아요. 자살행위 수준이고, 그냥 라이플 메딕으로 앞에서부터 밀고 가면서 여기 보호막 생성기까지 밀어버리면 다음 턴에서 뭐 주카나 라이플로 딜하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일단 메가코어 HP가 24만에 80만 정도? 합하면 100만 정도예요. 근데 보호막이 900만이라서 이거는 보호막 생성기만 없으면은 충분히 딜해볼만 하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보호막 생성기를 부술지를 생각해봤는데 탱크 메딕으로는 안 돼요. 탱크 메딕은 너무 위험 부담이 크고 그냥 라이플 메딕을 넓게 펼쳐가지고 내려서 그냥 단순히 밀고 가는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택에 후회가 없길 바라면서, 자, 먼저 여기 냉동탄 2개를 깹니다. 자, 깨트려주고, 자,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는 쇼크 한방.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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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넓게 퍼져서 얘네가 그냥 밀고 가버려야 돼요 이거. 자, 지뢰 제거. 방어타워 쪽으로 좀 많이 퍼진다. 레이저, 레이저 안돼, 레이저 안돼. 레이저 그래도 한 방에 안 죽어요.
자, 요거는 그냥 얘네가 앞으로 직진하듯 밀고 가면서 방어 타워를 다 부셔버려야 돼요. 왔죠? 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옮겨주고 이거 밀어버리면 돼요, 그냥. 자, 보호막 생성기 6개 다 부수면 됩니다, 이거. 레이저 공격 괜찮아요. 메딕 2부대 넣었어요. 메딕 2부대. 오케이, 보호막 생성기. 오케이, 다 부셨어. 빠져, 빠져. 보호막 생성기 부셨으면 빠져도 돼요. 그리고 이쪽에 냉동탄 부셔주면서 더 밀어버리면 됩니다. 조금이라도 더 밀어두면은 다음 턴이 쉬워지니까. 자, 요거는 일단 딜자리 정도의 지뢰도 제거 좀 해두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어우, 시원하게 밀었네, 시원하게. 그리고 여기도 조금만 더 밀어주면은 될 것 같은데요. 쇼 하나라도 줄이면 되니까. 아, 왜 박격포가, 아유, 박격포가 해킹 걸리냐. 오케이, 둠캐논 잡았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는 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트로피 받겠다. <laughs> 다이아 트로피 받겠다. 와. 아, 지난번 거는 솔직히 디자인이 그렇게 이쁘지 않았는데 이번 거는 약간 좀 모양이 탐났거든요. 아, 받을 수 있겠네요. 아, 에버스파크 데이의 장렬한 전사. 현재 남은 코어 HP가 65만 정도입니다. 이거는 주카 침투해서 두 방에서 세 방만 때리면 그냥 터져요. 그냥 터지는 수준이라서 쇼만 잘 치면 무조건 성공이거든요. 자, 주카 자리는 여기 아이스 석상 아래쪽에, 아래쪽이라고 해야 되나? 우측편에 공간 있죠? 여기에 자리를 잡고 여기 강화대포 두 개 사이 여기 자리 잡고 딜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거 꼭 성공해야 돼요. <laughs> 자, 주카 침투, 아, 주카 침투 지금 좀 빡센데 일단 유닛을 좀 모아서 반대편으로 먼저 좀 내리게 해서 유닛을 좀 모읍니다. 자, 이러면 또 위로 가죠. 위로 가지만 다시 불러 세우고 여기 아래쪽으로. 야야야야야야, 야, 거기로 가면 안 돼. 거기로 일로 와. 아, 침투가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그게 제일 문제예요. 그리고 연막을 좀 미리 던져놔야 된다는 거. 이것도 생각보다 어려워요. 오케이, 지금 굉장히 플레이가 좋죠.
큰일 날 뻔했어. 와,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와. 자, critter 하나 던지고, 자, 쇼크 하나, 둘, 세 개. 자, 그리고 구급상자로 버티기. 자, 한 방, 두 방, 세 방. 오케이. 아, 쇼크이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런처 공격은 약간 구급상자로 맞으면서 네, 버텼어요. 어우, 다행히 성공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다이아 트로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이아 트로피. 와, 끊임없이 메가크랩을 공격한 사령관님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네, 헛되지 않았죠. 그 증거로 새로운 트로피가 장식 탭에 추가되었습니다. 계속 전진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아, 다이아몬드 트로피. 아, 이거 받으려고 진짜 열심히 달렸네요. 뭔가 되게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얘랑은 엄청 비교돼요. 얘랑은 엄청 비교됩니다. 뭔가 얘는 좀 그래요. 좀 그런데 얘는 좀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이번에는 좀 즐겜 모드로 했는데 편집이 좀 힘들어가지고 <laughs> 편집 때문에 조금 빡셌어요. 80스테이지입니다. 80스테이지도 넓은 형태의 맵인데 이번에는 여기 보호막 생성기가 4개 있고 코어 HP는 24만에 84만 4,800, 100만 조금 넘어가고 보호막은 650만. 자, 요거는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보호막 생성기를 제거하고 코어 딜을 하느냐, 아니면 그냥 좀 단순히 밀고 가는 식으로 공격을 하느냐 좀 생각을 해봤는데 1턴클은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1턴클 하는 방법을 생각해 본 게 헤비 주카로 여기 위쪽으로 침투해가지고 방어타워 밀고 내려오면서 헤비가 앞에서 탱킹하는 동안 이거 깨는 건데 HP가 너무 많아요. 650만이면 너무 많고 대포류 무기가 많아서 헤비가 얼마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두 턴 간다는 조금 편한 생각을 가지고 냉동탄 깨트려 주면서 아래쪽 밀고 보호막 생성기 제거하고 그 다음 우측으로 돌면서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냉동탄을 여기 두 개를 먼저 깹니다. 방금 전에 제가 79스테이지 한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닛들 조금 넓게 펼쳐내려서 요거 밀어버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도 자, 메딕들 바로 붙어줘야 돼요. 메딕들이 붙어줘야지 라이플이 오래 버팁니다. 자, 이렇게 단순히 그냥 밀면은 여기 보호막 생성기까지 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까지 막 방어 라인이 탄탄하지 않아가지고 보호막 생성기 부수면 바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자, 그쵸. 잘 밀고 있죠. 보호막 생성기 2개 남았어요. 2개 마저 부수고 우측으로 바로 빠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보호막 생성기 부셨죠. 빠집니다. 바로 빠져요. 바로. 아, 라이플 많이 죽긴 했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뭐 두 번째 턴에서 바로 주카로 딜을 해도 되고, 지금 에너지도 많이 있어가지고 포격을 좀 해도 되고 할 수 있는 게 많죠. 쇼굴 치면서 방어타워를 밀어도 되고. 근데 포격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네요. 지금은 여기 있는 런처 요거랑 올라가는 길에 지뢰 제거, 여기로 침투해가지고 본부 딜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코어 딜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요거 부셔주고 이 턴은 그냥 주카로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에버스파크 데이가 근데 진짜 오래 잘 살아남는다. 런처 해킹, 런처 해킹해. 그렇지. 에버스파크 데이가 대위를 단 데는 확실히 이유가 있어요. 생존 능력이 정말 뛰어나요. 제일 뒤쪽에서 <laughs> 진짜 오래 살아남는 애예요. 자, 요거 해킹 한 번 더. 확실히 제거해야죠, 확실히. 그리고 제가 제거되면은 박격포도 하나 해킹. 그치. 됐어요. 이 정도 했으면 많이 했어요. 뒤에 메딕 하나가 전담으로 붙어서, 야, 강화대포랑 지금 1대1 붙었어요. 에버스파크데이랑 강화대포 1대1. <laughs> 너무 용감한데? 강화대포랑 1대1이에요. 크리터 굉장히 빨리 계속 나가고 있고, 설마 에버스파크데이가 이기는 건 아니겠죠? 크리터 나가는 텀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강화대포 자꾸 크리터만 공격하고 있고, 에버스파크데이는 그 사이에 강화대포를 엄청 때리고 있어요. 아, 졌다. 근데 한 방이네요, 한 방. <laughs> 근데 결국은 한 방. 코어 HP 68만 정도 남았네요. 요것도 한 3방 때리면 끝날 거예요. 조금 불안한 게 너무 코어랑 가까워가지고 요거 잘못하면은 주카 좀 많이 좀 연막 안에서 벗어나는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 빨라 빨라 빨라. 어우 야, 너무 빠르다. 자, 그래도 여기서 대기하겠죠. 그리고 1차로 여기로. 야, 너무 빠르다 진짜. 와, 뭐 주카가 진짜 워리어보다 더 빠르니 이거는 뭐.
조금 넓게 펼쳐주고, 자, 코어 찍어주고 에너지 많이 있으니까 쇼크를 여유있게 충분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해주면, 오, 하나 더 날라. 오, 바로 끝났네. 자, 80 스테이지 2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런 거 1턴에 끝내야지 좀 좋은데 제 머리로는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81 스테이지입니다. 81 스테이지는 우선 코어 HP부터 확인해보면 24만에 83만 7600, 107만 정도 되네요. 107만에 보호막은 640만 정도 되고, 자, 이거는 내리는 지점에 레이저랑 런처가 좀 많고 뒤쪽은 강화대포가 있는데, 요거 앞쪽에 런처 라인만 잘 밀면은 라이플 메딕 괜찮을 것 같거든요. 라이플 메딕으로 밀고 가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지금 냉동탄도 있고 여기도 냉동탄 하나 있어가지고 요런 거 활용하면은 이거 충분히 1턴에는 못해도 2턴 안에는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냉동탄을 한번 깨트려 볼게요. 자, 요거 깨트려 주면은 레이저가 걸리죠. 레이저도 걸렸고 여기 critter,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아, 이게 지금 런처가 너무 많네. 아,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잘못 생각했다. 아, 런처가 엄청 많구나. <laughs> 런처가 너무 많아. 와, 런처가 너무 많은데? 라이플이 못 버티네. 런처가 너무 많아가지고. 와, 이거는 제가 좀 너무 쉽게 생각해버렸는데요. 여기 냉동탄 하나 쓰고, 와, 화염방사기까지 있어가지고, 야, 아, 차라리 앞쪽은 화탱탱 같은 걸로 밀고 그 다음에 라이플 메딕 투입할 걸 그랬네요. 와, 이거는 너무 너무 잘못 생각했어요. 너무. 이건 제 완전 판단 미스. 와, <laughs> 이건 진짜 완전 판단 미스고, 에너지 남은 거 여기 쇼크 런처, 여기 쇼크 런처 이거 포격할게요. 와, 이거는 진짜 완전 판단 제대로 미스. 네, 판단 제대로 미스해서 요거는 망했습니다. 네, 요거는 망했어요. 완전히 망했어요. 자, 2턴에서는 똑같이 라이플 메딕으로 갈 건데, 이번에는 여기 있는 런처 하나만 포격할게요. 이게 위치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계속 공격을 좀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만 포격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쪽에 런처들 너무 좀 무시해가지고 1턴 플레이가 좀 별로였어요. 1턴은 다시 봐도 화탱탱으로 가는 게 조금 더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라이플 메딕은 아니었어요. <laughs> 제가 라이플 메딕을 너무 믿어가지고.
에너지가 조금 있는데 여기 뒤쪽에 쇼크 런처는 밀고 가면서 포격할게요. 자, 요거는 병력을 좀 모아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이플이 수가 많아서 내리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자, critter 먼저 조금 나가면서 탱킹 해주고 여기 쇼 두 방. 런처 하나 정도는 메딕으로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데 여러 개에서 동시에 맞으면 이건 답이 없어요. 쇼 쳐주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아, 냉동탄 약간 빠졌다가 냉동탄 터지면 밀고 갑니다. 계속해서. 지뢰가 그래도 좀 많아가지고 이것도, 그래도 뭐 다른 맵에 비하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지금까지 했던 다른 맵들이 지뢰가 너무 많아가지고 완전 진짜 지뢰 메가크랩 <laughs> 수준으로 지뢰가 많았던 맵도 있고, 박격포 한 방에 안 죽네요. 한 방에 안 죽으면 괜찮아요. 메딕이 치료를 빨리 해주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를 조금 더 포격할게요. 자, 보호막 생성기 부수고 가야 돼요. 부수고. 자, 부수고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쇼 쳐주면서 에너지 충분히 있으니까 요거는 한 턴에 마무리 되겠죠. 이러면. 자, 여기 쇼크 런처 쪽에 쇼 쳐주면은, 자, 이렇게 해서 81 스테이지 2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1턴은 라이플 메딕 아니에요.